제가 무당을 더 잘 봐요. 제가 이제 특별한 사주래요, 제가. 솔직히 내가 더 잘 알지 무슨 무속인을 만나. 무속 몰라, 나 좀 잘 맞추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우리 남편도 약간 그런 영적인 끼가 있거든요. 이제 저랑 그게 연결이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차라리 그 도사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삶은 무엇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죠. 사실 권력이라는 게 무섭거든. 내가 정권 잡은 거긴, 거기는 완전히 <laughs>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아마. <laughs> 내가 웬만한 사람보다 잘 본다니까?
열린공감티비는 이천이십 년부터 현재까지 약 사 년여간 이름도 얼굴도 바꾼 채 과거를 지우고 스스로 내가 권력 잡으면 자신 마음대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믿은 한 여성에 대해 탐사 취재해왔다. 그리고 그녀의 삶을 재조명하기 위해 극영화를 기획하고 있다. 결국 그녀는 검사들의 비호를 받아 대한민국 영부인 자리에 오르게 된다. 모친의 삶이 투영된 그녀는 점점 주술에 심취해 자신의 검사 남편을 대통령으로 만들고 스스로 상황으로 군림해 각종 이권에 개입하고 국정을 농단하기에 이른다. 그녀의 궁극적 꿈은 자신 스스로 통일 대통령이 되는 것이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친일 세력과 함께 일본을 위해 한반도를 전쟁 위기로 내몬다. 그리고 충격적인 계엄 선포와 절체절명의 대한민국. 그 위기의 순간들을 극영화로 제작해 주술을 통해 이룬 권력의 허망함을 세상에 알리려 영화 제작을 기획했다. 해당 영화는 영화적 극적 표현을 위해 픽션의 형식으로 최대한 제작 기한을 단축해 완성도를 높이려 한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어쩌면 대선이 치러질 그 시점에 맞춰 개봉을 목표로 하고 있다. 치밀한 시나리오 작업과 기획을 바탕으로 시민들의 집단 지성의 힘으로 자발적 펀드 후원을 통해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 영화 제작을 함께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할 방침이다.
청와대 터가 좋지 않다고 믿은 대통령에 오른 부부는 청와대를 일반인들에게 개방한다며 청와대 개방 행사를 벌였는데 정문이 개방되자 분홍색 매화를 들고 단체로 입장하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일본의 주술적 도구인 죽으로 사용하는 홍매화에 소름이 돋았다. 그리고 서울 여기저기 분홍색으로 도배된 거리, 어느 한 골목의 분홍색 간이 외벽, 바로 그 골목에서 참극이 벌어진다. 위패도 영정도 없는 조문을 하는 대통령 부부의 모습에 기이함이 엿보인다. 옛 대통령실 터와 대통령 관저는 과거 대형 무덤터였고 참극이 벌어진 골목과 대통령 부부가 살았던 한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벌어졌던 미스터리는 퍼즐처럼 얽히고 설켜 있다. 이를 하나씩 한 인터넷 방송 취재팀 일행에 의해 실마리가 풀려간다. 어떤 용도로 쓰는지조차 알 수 없는 관전의 수상한 삼 번 방에서 주문을 외는 괴성이 들려오고 대통령실 마당에 수직으로 박혀있는 수상한 다섯 개의 관들. 주인공의 선산 인근에서 발견된 소름 돋는 분홍색 건물과 내부에서 발견된 봉안묘와 일본의 흔적이 보이는 일광 사찰들에서 발견된 괴이한 흔적들이 퍼즐처럼 이름도 얼굴도 바꿔 과거의 흔적을 지운 한 여자로 서서히 맞춰져 간다. 충격적 계엄과 전쟁 촉발 순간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 현재 해당 영화의 기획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이미 오래전에 탈고된 시나리오 초안을 기초로 대본 각색 중에 있다. 늦어도 이월 말부터 본격 촬영에 돌입할 예정이다. 그리고 이 개월간 집중 촬영과 후반 작업을 동시에 병행하여 대선 시기에 개봉할 방침이다. 열린공감티비의 이러한 극영화 기획 사실이 알려지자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경 열린공감티비 법인을 찬탈하여 경영권 강탈 사건을 저지른 강진구, 박대용, 최영민 등 이상 뉴탐사 관계자 중 박대용이 이 영화를 제작하지 말라며 제동을 걸어왔다. 강진구 일당은 이천이십 년 유월경 당시 열린공감티비 대표였던 나 정천수 피디를 대표에서 해임하고 악마화를 시작했다. 나를 향해 배임범, 횡령범, 학경력 위조범, 사기꾼 등으로 매도하며 수십만 명이 생방송을 통해 시청하게 하면서 나에 대한 나쁜 이미지의 선입견을 심어주었다. 지금 그들과 그들 추종자들이 나를 향해 부르는 멸칭은 소장수다. 단 한 번도 소를 유통해 본 적이 없는 내가 소를 팔았다라며 소장수라고 지칭하는 건데 소를 파는 사람들은 언론인이 되면 안 되는 걸까? 그들은 나를 이 열린공감티비 법인으로 한 걸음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서고 불법 이사회를 개최해 법인명을 더탐사로 개명했다. 그리고 그들은 일 년이 넘는 동안 청담 술자리 의혹, 일본 조로세티 의혹 등 실로 민주진보 진영의 가장 큰 해악이 되어버린 가짜뉴스를 마구 생산했다.
결국 나는 집을 팔아가며 경영권 소송을 벌여야 했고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 무려 이십이 대 영이라는 민사소송 결과를 통해 열린공감티비 법인을 되찾아 상호도 지금의 열린공감티비로 원복할 수 있었다. 법원의 명령으로 모든 경영권 소송이 패소하자 강진구 일당은 법인을 빠져나가 이제는 더탐사에서 뉴탐사로 새로운 법인을 세우고 여전히 수많은 사람을 혹세무민하며 열린공감티비와 나 정춘수 피디를 악마화하고 있다. 그러는 사이 강진구 일당은 나를 공동폭행한 혐의로 검찰로부터 기소됐고 그중 최영민, 박대용, 안선화 등은 재판을 받고 있으며 이월 중 선고를 앞두고 있다. 청담 술자리 가짜뉴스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버리려 했던 첼리스트에 대한 강요미수죄로 검찰에서 기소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 강진구 등은 시간이 갈수록 민주진보 진영 사람들이 진실을 깨닫고 그들을 성토하자 이제는 하다하다 미국 씨아이에이가 자신들을 암살하려 한다는 듯한 방송을 하기도 했다.
탐사가 굉장히 지금 현장을 가면서 음. 날카롭게 지금 취재를 하고 있는데 이러면 이 씨아이에이 암살단의 대상이 또 될 수 있다.
이런 와중에도 강진구는 자신과 가족 모두가 한 독지가로부터 무려 일억이 넘는 금품과 명품을 수수했다. 이 사건은 현재 사건의 크기로 인해 상급청인 경기북부청으로 이관되어 심층 수사 중에 있다. 또한 강진구, 박대용, 최영민 등은 열린공감티비 주식의 저가 발행을 통한 배임 혐의로 검찰로 송치되어 곧 기소를 앞두고 있다. 게다가 열린공감티비 법인돈을 마구 사용한 혐의로 무려 십삼억에 해당하는 배임 횡령 혐의로 경찰로부터 심층 조사를 받고 있는 중이다. 이렇듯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민낯이 점점 드러나자 조급증을 느낀 박대용은 열린공감티비 정춘수 피디가 기획하고 있는 앉은뱅이 주술사 줄리라는 극영화에 대해 해당 펀딩을 조성하는 오마이컴퍼니를 대상으로 내용 증명에 해당하는 통지문을 보내왔다. 박대용은 나 정춘수에 대해 배임과 사기 혐의로 고소했다고 주장하며 오마이컴퍼니 측에 크라우드 펀딩 중단을 요청하는 내용 증명을 보낸 것이다. 너무나 기가 막힌 건 박대용이 보낸 통지문 중에 포함된 나 정춘수 피디를 고소한다는 고소장에는 다음의 내용이 있다. 박대용은 정춘수가 이 영화를 만들어 현직 대통령 배우자 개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내용이어서 실제 이 영화가 만들어지면 김건희 여사 측으로부터 열린공감 회사까지 거액의 민사 손해배상 및 형사상 소추될 우려가 있다고 고소장에 적었다.
어, 현직 대통령 어, 배우자 어, 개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내용이어서 어, 실제 이 영화가 만들어지면 어, 김건희 여사 측으로부터 열린공감 회사까지 어, 거액의 어, 민사 어, 손해배상 및 어, 형사상 소추될 우려가 있다.
더욱 기가 막힌 건 정천수는 현재 지난 대통령 선거 기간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줄리 의혹 등을 보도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다는 초록까지 달았다.
어, 정천수는 어, 현재 지난 대통령 선거 기간 어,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인 어, 김건희 여사와 어, 관련한 줄리 의혹 등을 어, 보도한 혐의, 공직선거법 위반, 어, 명예훼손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다.
그러면서 경찰 고소장을 제출하며 신속한 수사 및 처벌을 요망한다고 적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이른바 줄리 재판이 열릴 때마다 생방송을 켜고 자신들의 구독자들에게 거액의 슈퍼챗을 받으며 마치 자신들이 줄리 보도를 한 것처럼 의기양양하더니 정작 기소조차 되지 않고 유일하게 기소되어 고통 속에 재판받고 있는 나 정천수 피디를 이렇게 도륙하고 난도질한 것이다. 이들이 어찌 민주진보 진영이란 말인가. 여전히 이들을 정의로운 기자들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탐사 취재는 어디로 가버리고 진보 진영에 반한 정치인들을 뒤쫓아다니며 시비를 걸고 약을 올려 자극적인 장면을 방송하면 슈퍼챗 단비가 쏟아진다고 믿는 것인지.
묻는 게 돈벌이야! 그게 돈벌이냐고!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 만난 적 있으시죠? 예? 천화동인 일 호 지분은 권오수 회장 만난
매번 그런 류의 방송으로 재미를 보더니 급기야 이렇게 대한민국을 최악의 위기로 몰고 시민에게 총부리를 겨눈 무도한 윤석열 정권의 주술에 기인한 탄생 과정을 허구로 재조명하고자 하는 극영화 제작에 제동을 걸어온 것이다. 뉴탐사 일당은 여전히 많은 사람을 기만하고 있다. 그들 방송만을 시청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우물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아직도 저들이 같은 편이라 생각되는가? 아직도 저들을 정의로운 기자라 생각하는가? 열린공감티비가 꿈꾸는 세상은 진실을 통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을 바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가득 찬 세상이다. 최근 열린공감티비에 올라온 영상들 속에 적혀있는 댓글 중에 하나를 소개한다.
열공 힘내세요. 저는 평생 보수였지만 이제는 열심히 열공을 자주 봅니다. 제보를 받아도 꼭 확인하고 진실을 보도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너무도 고맙고 감사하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스물일곱 살에 쓴 첫 시집 노동의 새벽을 통해 얼굴 없는 시인으로 불렸다가 천구백구십일 년 사형을 구형받고 환히 웃던 모습이 강렬한 기억으로 새겨진 시인 박노해. 그가 나에게 자신의 시집과 책을 선물했다. 나 혼자 읽기에는 너무도 감정이 벅차올라 소개한다. 나에게 전하는 그의 시 같은 글에 가슴이 뜨거워진다.
경찰수님, 어둠 속에서 빛을 캐는 진실의 광부, 숨은 악의 실체를 파고들면서 독화살에 비틀거리면서도 여기까지 온 그대 장하고 고맙습니다. 진실은 강인합니다. 나를 죽이지 못한 것들은 나를 더 강하게 할 뿐이니 인간의 품격과 사랑의 떨림으로 늘 건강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책에 적힌 글에 내 마음에 꽃이 핀다.
마음이 사무치면 꽃이 핀다.
진실은 너무도 무거워 수면 아래 가라앉을 때가 있다. 하지만 진실은 결국 가볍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드러난다. 빛처럼 밝게 빛나며 드러난다.